아버지가 목사인데 따님이 무당이신 분들이 있어요. 그 딸은 그 신의 기운을 누르지 못했기 때문에 무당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부처님으로 들어올지 끝내 목사의 길로 갈지 같은 지금 심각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격적으로든 어떠한 부분으로든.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봄이 오고 있어요. 봄도 오고 여러분들이 이 지금 사회의 이 병으로 인해서 너무 집안에 갇혀 있지 마시고 콧바람도 좀 쐬시고 그리고 영상은 계속 시청은 해주셔야 되고요. 자, 오늘은 아주 아주 중요한 이 질문이 들어왔어요. 제 PD님이 도착하자마자 이거에 대해서 되게 심각하게 저한테 궁금해 하셨어요. 자, 물어보세요. 제일 궁금하다 그랬어요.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네, 마마님. 제가 지금 이렇게 무속 선생님들을 촬영하면서 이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부모님이 또 기독교 절실한 기독교 분들이신데 이렇게 한 지붕 아래 두 종교가 같이 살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네.
별 충돌이나 마찰이 없을까요?
자, 한 지붕 아래 두 종교가 어떨까? 이런 우리 PD님 집안은 조금 괜찮은데 아버지가 목사인데 따님이 무당이신 분들이 있어요. 아버지는 목사고 딸은 무당이라 무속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상황일까? 여러분들, 아이들이 종교를 선택하게 그냥 두셔야 돼요. 그래서 너는 무조건 절에 가야 돼, 너는 무조건 교회 가야 돼, 너는 무조건 성당 가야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두세요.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절에도 다녀보고 교회도 가게 그냥 두세요. 아이가, 저는 스님을 믿고 부처님을 믿는데 우리 아이가 자꾸 교회를 나가요. 그런 상담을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그냥 두셔야 돼요. 아이들이 선택을 하게 내비둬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어머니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집안은 모두가 부처님을 믿는 집안이고 종교가 불교입니다 라고 하면은요, 원뿌리가 그러면 그 아이도 끝내는 오게 돼 있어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친구 때문에 가는 건지 사회생활로 인해서 가는 건지 그냥 지켜봐 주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해요. 부모님이 목사고 신가물이 너무 세서 부모님은 가지 않고 그 신을 누르기 위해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딸은 그 신의 기운을 누르지 못했기 때문에 무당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은 부모님은 목사는 됐지만 딸은 되지 않았잖아요. 그건 본인들의 몫이에요. 그 집안은 어차피 무속인이 나와야 되는 집안이었던 거죠. 제가 생각하고 제가 공부한 건 그래요. 어머니들. 나는 이렇게 용인 중전마마 집을 이렇게 다니고요. 열심히 절을 해요. 그런데 우리 아들은 교회를 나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를 놓고 너무 심각하게 너무 깊이 이 아이를 놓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 아이가 선택을 하게 좀 두셔요. 교회를 나갔는데 언젠가는 이 부처님으로 들어올지 끝내 목사의 길로 갈지 이것도 본인들의 선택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지금은 자손을 놓고 강요를 할 수 없어요. 종교는. 그래서 종교는 본인들이 선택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교회를 다닙니다. 제사를 지내지 않겠답니다라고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 본인이 이 집안의 원뿌리를 알고 들어왔어야죠. 원뿌리가 제사를 지내는 집안인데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제사를 안 지내겠다고 하는 거랑 같은 지금 심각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도 알고 들어왔어야죠. 남의 집에 시집을 올 때는. 그러듯이 아이들이 종교를 놓고 부모님이랑 싸움을 많이 하세요. 그래도 어머니들 그 한 집안의 지붕 아래 두 종교가 있으면 종교 다툼 그러기 전에 충분한 대화를 좀 해보세요. 무엇이 우리 집안에 좋은 건지 무턱대고 서로 강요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론을 놓고 보면은 한 지붕 안에 두 종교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성격적으로든 어떠한 부분으로든 싸움이 일어나고 시비가 붙고 자꾸 집안에 우환이 들어오죠. 그러나 강요는 할 수 없고 이 아이의 선택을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 요즘은 이런 종교로 인해서 많이들 힘들어하세요. 새로 결혼을 할 우리 여성분들도 제사는 지내고 싶지 않고요. 그리고 교회는 다니기 때문에 제사 문화는 싫다 하시고, 또 며느리를 받아들이는 어머니들은 저희 집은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우리 새로 들어올 며느리가 다 좋은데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제사 문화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이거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단 말이에요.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종교를 갖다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 한 지붕 아래 두 종교가 있다는 거는 조금은 문제는 있죠. 많이 다툼이 일어나죠. 그러나 가지 말아라, 꼭 가야 된다라는 그런 강요성은 할 수 없다는 거, 그거는 알으셔야 돼. 어차피 진짜로 이 집안이 원뿌리가 있다면 오겠죠. 어디로 올까요? 불교로 오든 교회로 가든 원뿌리대로 가게 돼 있을 거라 그렇게 저는 답을 내립니다. 자, 오늘 어려운 얘기죠, 여러분들. 우리 아들은 교회를 나갑니다. 저는 부처님한테 갑니다. 이거를 놓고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싸우거나 다툼 조금 자제하시고 믿어주고 기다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원뿌리가 불교면 오겠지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답은 아니지만 이해를 시킬 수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용인 중전마마가 오늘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